못 본 척하고 사라질 수는 없었어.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열두 시 사십 분. 조별 인사가 끝난 다음 입소식이라는 것을 진행했다. 천 명이나 되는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또 국민의례와 애국가 제창을 했고 입소 환영 연설을 들었다. 이미 점심시간이 지나 있었지만 이따위 행사는 기어코 하고야 만다. 주변에는 진행요원이라고 쓰인 완장을 찬 사람들이 서 있었다. 환영연설을 하는 사람은 얼굴이 좁고 날카롭게 생긴 아저씨였다. 팸플릿을 펼쳐보니 이번 연사는 국회의장 노영걸이라고 쓰여있다. 크기는 큰 행사인가 보다. 국회의장이라는 분도 이곳에서 직접 환영연설을 하고. 언젠가부터 정치라는 것이 권력을 차지하는 이합집산으로 받아들여지고 있습니다. 본래 정치란 그런 것이 아닙니다. 정치의 정은 바를 정자에 회초리질을 한다는 뜻의 칠복자로 이루어진 글자입니다. 그리고 치는 다스리다는 뜻의 치입니다. 부조리한 것을 올바른 길로 이끌어 다스리는 것이 정치의 본디 이념입니다. 그래서 대통령을 중심으로 한마음 한뜻으로. 연설은 지루했다. 게다가 잘 알지도 못하는 한자를 써서 이야기하니 불쾌지수는 더욱 올라갔다. 어느 날 서경의 아버지는 텔레비전을 보다가 정치란 잘 사는 사람들 것을 걷어서 못 사는 사람에게 주는 것이라고 말했다. 서경은 술만 마시면 하는 아버지의 넋두리가 왜 지금 생각났는지 모르지만 땡볕 아래에서 지루하게 펼쳐지는 국회의장의 이야기보다는 낫다고 생각했다. 옆자리에 앉아있는 유선의 콧날에서 땀이 흘러내렸다. 하지만 지루한 표정은 아니었다. 오히려 화난 듯이 국회의장을 노려보고 있었다. 화날 만도 하지. 이렇게 더운 날씨에 저렇게 오래 이야기를 하면. 전 참여자를 대표해 한 학생이 올라가서 뭔가 선서를 했다. 선서라고 크게 외치는 부분만 따라했는데 나머지는 무슨 말을 하는지 무슨 선서를 하는지 잘 들리지도 않았다. 유선이 자그마한 목소리로 한마디 하는 소리만 잘 들렸다. 자기들끼리 다 해먹네. 뭘 다 해먹는지 모르겠지만 기분 나쁜 일이 있는 것만은 틀림없었다. 처음 인사했을 때는 상냥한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또 완전히 차갑다. 유선이 시선을 의식했는지 이쪽을 바라봤다. 서경은 유선과 눈이 마주치자 고개를 돌려버렸다. 벌써 두 번째 들켰다. 아무래도 마음마저 들킬 것 같아 불안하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한 시.
이번 행사 문제없이 진행해 특별히 자네를 책임자로서 이곳에 두는 것이니까. 국회의장 노영걸은 보좌관 이현재에게 행사 책임을 맡기고 서울로 올라갈 준비를 했다. 사실 이 행사는 보좌관인 이현재가 기안해서 시작한 것이다. 취지는 정치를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십 대에게 올바른 정치관을 심어주자는 것이었지만 실제로는 다음 대선에서 투표권을 갖는 십 대를 대상으로 미리 선거운동을 하자는 드러나지 않는 목적이 있었다. 물론 이런 목적이 기획서나 다른 문서에 기재되어 있을 리는 없다. 다만 기획안을 제출한 이현재 보좌관이나 그것을 통과시킨 노영걸 국회의장 모두 그 속뜻을 알고 있었다. 이 아이들이 투표권을 가질 때가 되면 다음 대선이 시작된다. 다음 대선의 여당 후보로 국회의장인 노영걸이 거론되고 있었다. 영걸은 현재의 기안이 아주 마음에 들었다. 냄새 안 나는 선거운동이 바로 이런 것이라고 생각했다. 하지만 외따로 떨어진 섬이라는 것이 마음에 걸렸다. 행사를 서울에서 열면 좀 더 보기 좋았을 텐데. 하지만 현재는 너무 드러나면 문제가 있을지도 모른다고 말했다. 조용히 치러도 효과는 동일하다는 것이 현재의 의견이었다. 한편으로는 그 말도 맞는 것 같았다. 결국 천명의 아이들이 학교로 돌아간다는 결과는 같기 때문이다. 영걸이 노리는 것은 또 있었다. 자신의 후계자를 미리 등장시키는 것이었다. 마침 영걸의 아들은 열여덟 살이었다. 이 행사에 아들을 참가시켰다. 이런 행사에서부터 두각을 나타내게 해서 이십 대에 자연스럽게 정치에 입문시키고자 했다. 마흔이 넘어서 얻은 쌍둥이 아들 중 아들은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았다. 이름을 영걸을 따르라는 의미로 충걸로 지어서 그런지도 모르겠다. 그 아들이 이름을 날리면 이 행사는 모든 분야에서 성공한 행사다. 다만 쌍둥이 동생이 좀 불안했다. 현재가 불안한 이유는 조금 달랐다. 국회의장이 자리를 뜨자 현재는 참가자 명단을 살폈다. 모범생을 모집하려 한 현재의 의도와 다르게 문제가 될 만한 아이들이 다수 끼어 있었다. 진행요원들에게 주의를 주기는 했지만 왠지 이박 삼일이 길 것만 같았다. 천구백팔십구 년 칠월 이십팔일 금요일 한 시 삼십 분 서경은 식당 및 휴게실이라는 간이 간판이 붙어있는 커다란 텐트에서 점심을 먹었다. 조원들과 함께 먹으면 좋았겠지만 아직은 어색한 사이라 그나마 아는 사람인 상과 밥을 먹었다. 서경은 스테인레스컵에 물을 따라왔다. 정상적으로 운영해보지 못한 학교라 수도에서 나오는 물은 믿을 수 없으니 식당에 비치된 커다란 통에 있는 물만 마시라고 했다. 이번 조별회의에서 재밌는 실험을 하나 하려고 상훈이 뜬금없는 이야기를 꺼냈다. 서경은 날도 더워 죽겠는데 이렇게 뜨거운 카레라이스라니 하고 생각하며 건성으로 대답했다. 무슨 실험? 인간이 자신의 의지대로 행동하는 것인가 하는 실험.
그러니까 그게 무슨 실험이냐고. 내가 말 한마디 안 해도 조장으로 뽑히는 실험. 애가 학교에서 못 어울리는 이유가 어디에 있는지 또렷이 기억난 서경은 자리를 뜨고 싶었다. 하지만 자리를 떠봤자 갈 곳이 없다는 것이 문제였다. 헛소리 지껄이지 말고 본론이나 말해. 카레도 뜨거워 죽겠는데 짜증난다. 상우는 미친놈답게 눈동자를 희번덕거리더니 의자를 앞으로 당겼다. 그래, 인간은 모든 의사결정을 스스로 한다고 믿고 살고 있지만 사실 자기가 아니라 디엔에이가 내린 결정에 따라 살고 있는 것인지도 모른단 말이야. 그래서 서경이 대답해주자 관심이 있다고 여겼는지 상우는 입술에 침을 묻히고 이야기를 계속 끌어갔다. 혹시 달팽이 이야기 들어봤어? 달팽이는 기생충이 가장 좋아하는 생물인 것 같아. 이 세상의 달팽이는 거의 대부분 기생충에 감염돼 있다는 거야. 그런데 웃기는 건 이것들이 원래 새에 기생하는 놈들인데 달팽이를 매개체로 삼는다는 거야. 그러니까 달팽이의 몸에서 새의 몸으로 이주하려면 달팽이가 새에게 잡아먹혀야 해. 이 기생충은 새의 눈에 잘 띄려고 달팽이의 촉수 부분에 몰려들어. 그러면 촉수가 파랗게 애벌레처럼 변해. 새들은 애벌레인 줄 알고 달팽이를 잡아먹는 거지. 그런데 외형만 바꾸는 것이 아니라 행동도 변하게 해. 야행성인 달팽이를 낮에 돌아다니게 만들고 나뭇가지 끝으로 올라가게 만들지. 한마디로 달팽이는 기생충에게 조종당하는 거야. 이런 예는 상당히 많아. 연가시라는 기생충은 사마귀에 기생했다가 때가 되면 사마귀를 물가로 유인해서 자살하게 만들지. 연가시는 물에 사는 기생충이거든. 또 개의 기생충은 정확하게 말하자면 기생충이 아니라 조개류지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어쨌든 이 기생충은 개를 성별까지 잊어버리게 만들어. 수개가 감염되면 마치 자기가 암컷인 양 행동해. 자기 알인 줄 알고 기생충을 조심스럽게 기르지. 그게 내가 하려던 말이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야? 인간 행동도 그럴지 모른단 말이야. 아무리 만물의 영장이라고 해도 행동을 조종하는 것은 결국 기생충이나 작은 바이러스일지도 모른다는 생각 안 해봤어? 내가 그런 생각을 해봤을 리가 없잖아. 너처럼 미친놈도 아니고. 서경은 밥을 한 숟가락 떠먹으면서 말했다. 미친놈이란 말은 하지 말았어야 했다. 서경은 상훈의 눈치를 살폈다. 상훈은 전혀 개의치 않았다. 증거는 또 있어. 고양이에 기생하는 톡소포자충이라는 것이 있는데 고양이에 기생하는 톡소포자충이라는 것이 있어. 이 톡소포자충에 감염된 쥐는 고양이 냄새를 무서워하지 않게 돼. 두려움이 없으니까 잘 잡아먹히고 이때 기생충이 고양이에게로 전염되지. 그런데 사람이 이 톡소포자충에 감염되면 남자는 바보 같은 짓을 하려 하고 여자는 음탕하게 변한다고 하지. 그리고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사람을 가지고 실험해서 성공한 사례도 있는 것 같아.
사람을 대상으로? 아이티에서는 특별한 약품이나 주술을 사용해 농장에서 일하는 일꾼을 만들었다고 전해지지. 그것이 바로 좀비라는 존재야. 조지 로메로 감독이 살아있는 시체들의 밤이란 영화의 소재로 써먹은 게 바로 좀비야. 그때 아이티 주술사가 사용한 것이 약품이 아니라 기생충이었던 거야. 기생충으로 인간의 행동을 조종한 거지. 그 주술은 비밀이기 때문에 그저 전설로만 들을 수 있지만 실제로 좀비를 봤다는 목격담은 아직 이어지고 있어. 그래서 어쨌다는 거야? 조별회의에서 내가 아무 말도 없이 조장이 된다면 아이티에서 일어난 일이 여기서도 일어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 내가 무슨 수로? 그건 나중에 말해줄게. 참 그런 생각 안 해봤니? 학교에서는 나를 소 닭 보듯 하던 내가 왜 지금 나와 이렇게 가까이 앉아서 밥을 먹고 있는지? 내가 어떤 주술을 걸었거나 그 카레에 기생충이 들어있어서 그런 것은 아닐까? 서경은 정색하며 숟가락을 놓았다. 날이 더워서 입맛도 없는데 그런 말까지 들으니 밥을 더 먹겠다는 생각이 싹 달아나 버렸다. 상호는 여전히 미소를 띠며 말을 이었다. 걱정하지 마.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으니까. 그저 익숙하지 않은 곳에 가면 아는 사람들과 더 친하게 지내고 싶은 것이 인간의 심리일 뿐이야. 밥 많이 먹어. 상호는 그렇게 말을 많이 하면서도 어느새 식판에 밥을 싹 비웠다. 개나 고양이가 핥아 먹었다고 해도 믿을 정도로 알루미늄 식판이 빛났다. 조별 모임이라. 아직 일정도 잘 모르고 있었네. 팸플릿을 보니 오후 일정에 조별 모임이 있었다. 열 명의 난상 토론을 거쳐 한 명의 조장을 선별하는 것이 오늘의 목적이었다. 그 조장은 내일 열 조, 즉 백 명이 모이는 대토론회에서 발표를 하고 다시 투표를 거쳐 대표를 한 명 뽑는다. 백 명의 대표가 되면 의원이라는 칭호가 붙고 총 열 명의 의원이 모여 의장을 선출하는 데까지 일정이 진행된다. 조별 토론의 주제는 첫날답게 매우 간단하면서도 복잡하다. 정치란 무엇인가? 서경은 팸플릿을 보면서 무의식적으로 카레를 한 숟갈 입에 넣었다가 다시 뱉어버렸다. 왠지 맛이 변한 느낌이다.